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필리핀 국제귀촌을 꿈꾸는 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제는 진짜 필리핀에서 일하고 살아보고 연애도 하고 그런 꿈이 현실이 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왜냐고 바로 필리핀 정부가 새로운 비자를 만든다는 소식입니다. 그 이름도 멋진 디지털 노마드 비자입니다. 들어보셨나요? 디지털 노마드. 컴퓨터 하나 들고 카페, 해변, 리조트, 어디서든 일할 수 있는 사람들. 그게 바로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이제 필리핀도 그 사람들을 위한 비자를 만든다는 거예요. 언제부터냐고요? 올해 안에 시행됩니다. 벌써 정부 공지가 나왔어요. 그러면 조건이 뭐냐? 우리한테 해당될까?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째, 만 18세 이상이면 됩니다. 그건 다 통과죠. 둘째, 외국 소득이 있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필리핀 현지 회사에서 돈 버는 게 아니라 한국에서 원격으로 월급 받는 분들 또는 유튜브, 블로그, 프리랜서 수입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다 해당됩니다. 셋째, 건강보험 가입자여야 합니다. 이건 뭐 요즘은 당연한 거죠. 그리고 마지막, 범죄 경력 없어야 합니다. 이건 무조건이죠. 이 네 가지 조건을 갖추면 필리핀에서 최대 1년 동안 합법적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자는 연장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박 아닙니까? 자, 그럼 이 비자를 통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건 뭐냐? 제가 다섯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장기 체류 가능. 이제 더 이상 30일짜리 관광 비자 연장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공항에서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됩니다. 둘째, 현지 거주 합법화. 집을 빌리거나 전기 등록하거나 인터넷 설치할 때 정식 체류 비자가 있으면 다 수월해집니다. 셋째, 자유롭게 일할 수 있다. 예전엔 일하면 불법 취업으로 오해받을까 조심했는데 이제는 당당하게 나 원격 근무자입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넷째, 현지 여성과의 교제나 연애가 자연스러워진다. 자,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지금은 한국 사람인데 잠깐 놀러 왔다 이러면 여성들도 조심합니다. 하지만 나 여기 1년 체류 비자 있다. 지금 이곳에서 일하고 산다 그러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진정성을 느끼고 대화의 깊이가 달라집니다. 다섯째, 비용 부담이 줄어든다. 비자 갱신, 출입국 비용, 불필요한 왕복 비행기 이런 거 다 줄어듭니다. 자, 이쯤에서 한번 질문 드립니다. 지금 집에서 원격으로 일하는 분들 계시죠? 혹시 유튜브 하시거나 블로그, 쇼핑몰, 코딩, 디자인 일 하시는 분들 다 해당됩니다. 컴퓨터 하나만 있으면 이제 필리핀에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완전히 새로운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요. 이 비자는 그냥 단기 비자가 아닙니다.
필리핀 정부가 관광객 말고 거주자 유치 전략으로 만든 제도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필리핀은 지금 관광산업 회복이 급해요. 중국 관광객 줄고 미국, 유럽 사람들도 안 들어와요. 그래서 외국인이 현지에서 오래 머물면서 돈 쓰는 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한테 유리한 거예요. 이제는 핫이 단기 여행자 말고 장기 체류자로 움직이세요. 게다가 이 비자 가지고 있으면 은행 계좌 개설, 인터넷 가입, 숙소 계약, 오토바이 구입 이런 것도 훨씬 편해집니다. 제가 필리핀 살면서 느낀 건데요. 현지에서 제대로 살려면 비자가 있어야 대우를 받습니다. 관광객은 늘 잠깐 머물다 갈 사람으로만 보여요. 근데 1년짜리 비자 있으면 아, 이 사람은 진짜 우리나라에 돈 쓰러 왔구나 라고 봅니다. 자, 여러분. 이 비자 하나로 삶의 방식이 바뀝니다. 지금 한국에서 월 104, 150만 원 벌고 있는 분, 필리핀에선 그게 완전히 다른 삶이 됩니다. 집세 20만 원, 식비 15만 원, 이동비 5만 원, 그리고 나머지는 자유입니다. 조용한 섬에서 강가에서 노트북 하나 켜두고 커피 마시며 일하는 삶. 그게 현실이 됩니다. 자, 오늘은 디지털 노마드 비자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필리핀에서 살아보고 싶은 분, 여성도 만나보고 싶은 분, 그리고 해외에서 조용히 일하고 싶은 분들께 실질적인 정보 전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 댓글로 질문 주세요. 나는 이런 상황인데 가능할까요? 소득 얼마면 가능합니까? 건강보험 뭐 제출해야 하나요? 다 답해드립니다. 자, 필리핀에서 우리가 일하고 사랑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시대가 바로 지금 시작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